이제 우리 시청자분 이제 원숭이 섬님께서 대리 맡겨주시고 해가지고 연이화 풀돌 만들었는데, 풀돌 연이화 써볼 건데 일단은 전용 장비를 어, 강화액이 없어요. 노강에 풀돌인 상태로 약간의 이제 스펙이 막 최종 스펙은 아닌데 그래도 뭔가 볼만한 스펙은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일 덱 깬 다음에 이 덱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강화 조금만 시킬까요? 이 강까지만? 자, 이렇게 해주면 지금 명중이 이백칠십구에 회피 삼백십오. 그러니까 엄청 높진 않아요. 연이화 넉백기 있고요. 쉴드 있는데 쉴드가 생각보다 빨리 차요. 어, 바로 쓰는데? 아, 풀돌. 웅, 웅, 웅. <laughs> 아니 센데? 자, 그리고 지금 전용 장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전용 장비 생기면 쉴드이기 때문에 필살기 쓰면 잘 버티는데, 어? 화끈한데요? 오! 그러니까 주력 딜러로서 좀 손색 없을 정도의 데미지는 나옵니다. 웅, 웅, 웅. 아니 딜라인 녹이는 게 너무 메리트가. 그리고 이제 쉴드 여기에다가 이제 근접 데미지 약간 느낌까지 있기 때문에 에반 밤이랑 쓰면서 뭐 이 정도면 자완한 대용 되겠는데요. 회피 명중자가 안 돼 있고요 지금. 어, 좀 전투력 대비해가지고 약간 이제 낮은 층이긴 합니다만, 어, 그래도 되게 볼만한데요? 센데요? 화련에 이런 식으로 이게 뒷라인을 되게 쉽게 녹이니까, 그리고 붙는 애 상대로도 돌파 좀 시켜놓으면 이게 전용 장비 강화 시에 필살기 쓸 때 동안 쉴드가 생기거든. 체력 백 퍼센트만큼. 와, 아니 <laughs>
진정한 불꽃을 보여드리죠.
진짜 불꽃이지 이게. <laughs> 아니, 화련이랑 둘이 시원합니다. 자, 요 정도 데미지. 호감도자가 안 돼 있고요. 다시 한번 전용 장비 안 돼 있고요. 요게 되게 괜찮거든요, 생존력이. 그래서 그러니까 체력 백 퍼센트라 십 강만 해도 와, 와, 와. <laughs> 층을 좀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. 와. <laughs> 이거 화련이랑도 잘 맞는다. 그러니까 왜냐면 뒷라인을 확실히 죽이니까. 보통 뒷라인에 눈이 꼽혀가지고 되게 애매할 때가 있잖아요. 괜찮네. 우와! <gasps> 아니 이게 한 틱의 데미지가 꽤 많이 박힌다. 그러니까 물론 전투력 대비해서 좀 낮은 층이긴 합니다. 어, 스킨까지. <laughs> 그럼 이번에는 얘 빼고 사비츠로 십이수 넣어. 에반이 죽었지만 오, 오. <laughs> 약간 도트들 느낌인데 이 세 배속으로 해서 굉장히 빨리 들어가요. 이야, 스킨 봐라. 이 전용 무기까지 해주면 필살기 쓰는 즉시 이제 쉴드기 때문에 이게 또 풀돌파 시에 에너지가 빨리 차잖아요? 그러니까 필살기 빨리 쓰니까 그게 괜찮아요. 와. <laughs> 근데 야무지다 진짜.
진정한 불꽃을 보여드리죠.
한 번 더? 붕, 붕. 야, 딜라인까지 때리니까 좀 이게 맛이 다르네. 야. <laughs> 야, 근데 이게 약간 이제 좀 외형이 되게 예쁘기도 하고 색다르잖아요.
진정한 불꽃을
전체 공격이랑 좀 뽑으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. 되게 매력적이다 캐릭터. 넉백기의 쉴드 범위 생각보다 괜찮고 화면으로 볼 때보다 실제로 써보니까 범위가 꽤 넓은데요? 아무래도 좀 스토리를 좀 안 올라놓으셔서 모험을 층수 대비해가지고 좀 전투력이 높으셔요. 그래서 지금 보통 두세 배 깨는 용, 용도로 또 어떤지를 봐야 되니까 진짜 화끈하다 캐릭터.
진정한 불꽃을 보여드리죠.
전투력 차이가 이십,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나기 때문에 약간 참고하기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, 예, 또 다른 시청자분 우리, 우리 플래티넘 라이온 님 계정 빌려가지고 한번 이제 상대적으로 좀 저스펙에서 고스펙을 도전해 보는 걸로.
내 모든 걸.
플래티넘 라이언님께서 한번 써볼 수 있게끔 해주셔가지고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전투력이, 어, 이 정도네요. 여기에 연이화가 십이 돌파 인 상태. 그냥 하츠덱에 그대로 넣어가지고 에스 원 링크의 전투력 차이가 두 배.
어, 근데 밤 들어가니까 딜이 그래도?
어쩔 수 없.
화련이랑 또 시너지가 괜찮아요? 붕, 붕, 붕. 어? 어? 밤 하나 들어가니까 꽤 세네요? 화련이랑 이게 시너지가 되게 괜찮다 했잖아요. 방금 딱 그거 같아요. 그러니까 어디에 눈이 박히든 일단 잡아주니까. 연이화가 지금 스펙이 장비 강화 안 돼 있고 전용 장비 사 강이고 명중 회피 삼백이십이, 회피 이백이십팔 약간 낮아요. 후감도는 명중 회피 안 돼 있고 숙련도 다 올려놨고, 감안해서 나중에 그러니까 연이화 노려주면서 달성할 수는 있는데 지금 당장은 좀 어렵지만 과금 안 하면 약간 참고할 만한 스펙은 되는 것 같습니다. 한번 봅시다. 자, 이게 문제거든요. 아, 근데 뭐 이거야 배치를 바꿔가면서 이 근접이 달라붙었을 때 생존하기가 풀돌파 해가지고 전용 장비 십 강 하면 확실히 쉴드 생겨가지고 이제 필살기 쓰는 살아가지고 쉴드 먹으면서 괜찮긴 한데 자왕난 딜 아니야? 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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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. 어? 약하진 않은데요, 근데? 자왕난은 좀 스펙 괜찮을 거 아니에요, 그쵸? 아, 지금 장비 강화도 안 돼 있고 하니까 뭐 이것보다 더 셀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약간 저 스펙에서 딜이 얼마나 나오나를 보고 싶어가지고 너무 극과 극이긴 한데 <laughs> 아까 그거랑. 자, 요거가 이제 필살기 전체 데미지.
진정한 불꽃을.
어쩔 수 없군.
이렇게 뻥뻥뻥뻥뻥. 어? 어? 괜찮은데요, 딜? 아니, 풀돌파랑 비교하는 건 좀 어불성설이고 지금 저 자왕난이랑 쉴드, 아, 약간 운이 필요하겠다. 얘도 딜량 좀 볼까? 어떻게 못 보나? 어, 저는 되게 괜찮게 뜨는 것 같아요. 지금이 어떻게 보면 좀 서브 딜러로 좀 될 수밖에 없는 성장이긴 하거든요. 자왕난이랑 비교했을 때 이게 풀돌파 아니고 좀 그 차이도 크니까 풀돌파 에너지 차는 거 차이 감안했을 때는 꽤 강력하긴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제 계정도 스펙 맞춰가지고 삼 돌파로 또 이십일 스테이지 써볼 예정인데 그건 이후에 영상으로 또 올릴 거고 방송할 건데,
어쩔 수 없.
근데 이제 이 원범위 안에 쉴드 범위는 잘 안 들어온다. 뽕뽕뽕.
자왕난만큼 이게 막 조건부 딜링이 아니잖아요. 자왕난 조건부인 대신에 굉장히 센데 순간 딜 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당연히 자왕난이 훨씬 셀 거예요. 스테이지에서 이게 자왕난을 대체할 수 있냐라 봤을 때 당장은 조금 회의적인데 준수한 데미지가 나온다. 그쵸. 그리고 맞아, 황덱에 그러고 보니까 갈수록 막 하츠나 자왕난 만으로 안 깨지거든요. 이십삼 층 막 가면 어, 반감 용도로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. 그렇게 생각해보면 반감에 약간 이제 어, 뒷라인 같이 봐주면서 황속성 맞추고 그런 느낌으로 봤을 땐 괜찮아. 근데 솔로 캐리 용도로 기존에 키우던 걸 버려두고 쓴다, 그건 좀 의문인. 그래도 어, 시청자 두 분의 도움 덕분에 자, 지금 보면 두 가지 써봤는데 풀돌인데 너무 고스펙인데 그런 데서 이제 학살용으로 되게 좋아요. 근데 이제 어, 좀 이 정도 전투력 차이에 약간 저스펙이죠 나름. 아, 이게 여러 가지를 좀 감안해야 되는데 막 그렇게 높은 스펙은 아니기 때문에 연이화가 장비를 채워줘도 이거 감안해서 보셔야 되고, 최소 서브 딜러는 된다. 그리고 방어력 깎는 게 있기 때문에 일단 먹고 들어가는 부분이 좀 있어요. 황덱에 좀 서브 딜러 느낌은 되는 것 같고, 근데 솔로 캐리 머신으로 쓰기에는 아직까지 검증이 안 된 부분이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사실 자왕난만큼의 확실한 데미지는 아닐 거예요. 일단 자왕난 좀 하위 호환의 데미지긴 할 겁니다. 그 순간딜이. 그래서 일단은 하츠 자왕난 화련 이트리로 가는 게 나을 것 같고, 그래도 이제 이, 그 세 개 좀 완성해 놨으면 뽑아줄 정도로 정도는 되는, 약간 황덱의 속성 맞추면서 서브딜 방깡용으로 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향후에 지금 삼 돌 해놨거든요. 제 본계정 이십일 층에서 삼 덱에서 한번 써보는 거 영상 올려보겠습니다. 방송도 좀 하고. 그래도 두 분께 어, 계정 흔쾌히 어, 사용케 해주신 두 분께 감사드리고, 아직까지는 이 정도 평가. 그래도 예상보다 괜찮다. 저는 전 되게 최악을 생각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준수합니다. 기절도 있고 해가지고 어, 황덱 하시던 분들은 이제 자왕나 하체 다음에 그 정도? 너무 얘를 솔로 캐리로 생각하기에는 아직은 좀 무리가 있다. 좀 더 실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기존에 좀 성장 트리는 따라가시되 그 다음으로 준비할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뭐 하츠 풀돌 한 다음에 뭐 한 자리에 이제 픽업 리스트 한 자리에 넣으면서 갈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황덱 맞출 겸. 아무튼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마쳐볼게요.